구월 사일 목요일, 오늘 주식시장의 핵심 이슈 세 가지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첫째, 포스트모던 사이클 진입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세계 시장이 저물가 저금리 시대를 마감하고 고정부채와 탈세계화, 인플레이션 압력이 상시화되는 새로운 사이클에 들어섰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과거처럼 지수를 따라가는 단순 투자 전략이 힘을 잃고 에이아이와 혁신기업 중심의 능동적 투자, 그리고 글로벌 분산 전략이 필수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기업 실적 모멘텀, 특히 브로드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올해 실적 성장률은 두 자릿수를 기록할 전망인데 그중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수요에 힘입어 삼십사 퍼센트 성장세가 예상됩니다. 이 같은 실적 중심의 모멘텀은 시장 랠리가 단순한 기대가 아닌 실제 수익 기반으로 뒷받침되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셋째, 채권 시장의 불안과 수익률 구조 왜곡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장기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며 금융 시스템 전반의 리스크 프리미엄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년물과 삼십 년물 수익률이 비정상적으로 역전되는 현상은 장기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주식 채권에만 의존하지 않고 대체 자산과 국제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주식시장 이슈를 일 분 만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